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이고요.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죠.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자, 시작. 너희가 대적의 땅에 거할 동안에 너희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 땅이 쉬어 안식을 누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한 동안 너희 안식 시에 쉼을 얻지 못하던 땅이 그 황무할 동안에는 쉬리라. 아멘. 우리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을 때 받는 심판과 그리고 그 진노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이 선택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지만 그것이 영원한 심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회개의 기회를 주는 심판이다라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베풀 때는 그것은 영원한 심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에게 징계를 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그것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그 징계를 사용하십니다. 히브리서에는 그것을 가지고 십이 장에 사랑하는 아들에게, 사랑하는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바로 세우기 위한 매를 든다라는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죠. 또 하나는 이 심판은, 이 징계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두려운 징계라는 거죠. 어제 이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나의 계명을 따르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심판을 하고, 여기선 저주란 단어를 쓰지만 <clears throat> 이 저주란 단어는 징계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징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복들, 다시 말하면 이 땅에 있는 풍성한 소출을 뺏어가고 또 우리가 누리는 평화를 빼앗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너희들이 잊어버리게 만드는 그러한 하나님의 징계를 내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똑같은 징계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전 요새 그 전 세계를 보거나 우리나라를 보거나 이런 하나님의 징계가 어느 정도 지금 임하는 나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굉장히 많은 풍성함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다 힘들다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지금 우리는 굉장히 어려운 인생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경제적으로 아니면 뭐 사회적으로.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많은 것을 스스로 누리지 못하는, 자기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는 거죠. 제가 어제 잠깐 얘기했지만 여러분, 경제는 절대로 더 이상 좋아지지 않습니다. 뭐 세계 경제가 아무리 좋아져서 잘 살아도요, 그거는 거의 몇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상관없는 이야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계속 상대적으로 남들이 잘 살수록 못 사는 사람은 더 힘들어지기 때문이죠. 빈부격차가 더 심해지고, 그리고 남이 누리는 것들을 더 많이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적인 빈곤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굶기 때문에 지금 가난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보다 잘 살지 못하기 때문에 스스로 가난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쩌면 이게 하나님의 내 욕심으로 나오는 징계일 수가 있습니다. 또 끊임없이 우리의 평화를 위협받게 되죠. 뭐 지금 육이오 끝난 지 벌써 육십 년, 칠십 년이 돼가지만 여전히 지금도 우리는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스스로 평화를 버리기도 하죠. 북한과 끊임없는 갈등을 일으키고, 저쪽은 계속 응? 백성들이 굶으면서도 핵무기를 개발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서로 갈등을 일으키면서 긴장감 속에 평화가 없는 거죠. 두려움 속에 사는 거죠. 또 그것을 이용해 먹기도 하는 거고요. 그러니 스스로 어쩌면 우리가 지금 평화를 놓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요새 그 통일을 위해 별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상태로 통일되면요, 우리나라는 훨씬 더 어려운 환경에 직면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지금 남쪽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북쪽에 사는 사람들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전혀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지금 다세대 가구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상처받고, 조선족들이 와서 한국에 오면은 전부 상처를 받고 대부분 돌아갑니다. 돈을 벌기는 하지만 돌아간 사람들 대부분이 한국을 좋은 소리로 이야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무시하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자유가 있는, 그리고 자본주의 사상이 들어가 있는 그런 조선족들이 한국을 그렇게 싫어한다 그러면, 여러분 통일된 다음에 북한에 있는 사람들은 완전히 다른 나라 사람이거든요. 말만 비슷한 말을 쓰는 거지 문화와 모든 것들이 사회적 환경이 다른 외국 사람보다 더 우리와 차이가 나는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그 모태기도 선교에서 그 사역하시는 목사님하고 이야기하면서 같이 나눈 얘기예요. 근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확하게 지금 보시는 거라. 외국인인데 얼굴만 같은, 색깔만 같은 외국인데 우리가 그 외국인들의 이해를 너무 못하고 있다니, 지금 통일되면 그 사람들이 오히려 분노가 나서 내부적인 폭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욕심과 이기심으로 스스로 평화를 지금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그들을 조금 더 이해하지 못하고 그들을 조금 더 사랑하지 못하고, 뭐 김정은 같은 리더들은, 지도자들은 우리가 참 안타깝지만 백성들이야 무슨 죄가 있, 있겠어요? 가르치는 대로 받는 거죠. 우리나라 백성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신문에 내면은 그냥 그것이 맞는 걸로 알고 뉴스에 나오면 다 진짜인 줄 아니까, 거기나 여기나 똑같은 백성들은 가르치는 대로 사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연약한 거죠. 어떤 면에서는 어리석은 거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사실 국민들은 죄가 없는 거예요. 지도자들이 죄가 있는 거죠. 그러나 무지함도 죄이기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그 무지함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것, 이스라엘은 결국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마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린 것처럼 살게 됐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므로 그 가나안 땅을 많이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완전히 차지하는 때가 언제냐면 다윗 왕 때예요. 다윗 왕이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음으로 전쟁에 나가서 계속 승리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 왕 때 이르러서 뺏겼던 가나안 땅 전체를 다시 되찾게 되는 거죠. 그때 다윗 왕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런 말씀을 했어요. 시편 구십오 편 칠 절부터 십일 절 사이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하던 때처럼 너희의 마음을 강팍케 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서 여러 가지 시험을 줄 것인데 그것이 목마르게 하는 시험이든 아니면 배고프게 하는 시험이든 아니면 원수가 쳐들어오게 하는 시험이든 여러 가지 시험을 할 터인데, 그때 그 하나님의 시험을 받으면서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강팍해 하지 말고 하나님의 그 뜻을 기억하라. 하나님이 왜 그런 시험을 주셨는지에 대해서 너희들이 깨달으라고 다윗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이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의 진정한 안식의 기회를 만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이 말씀을 지키지 못하면 하나님이 강제로 너희들을 안식하게 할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참 재밌게도 이 말이 너무나 놀랍게 이루어지죠. 어떻게 이루어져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지키지 못합니다. 다윗 왕이 말씀했던 그 말씀을 결국 지키지 못하고 왕들이 내려갈수록 점점 점점 타락의 길로 가게 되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을 잊어버리게 되고 우상을 섬기면서 안식년을 지키지 않게 됩니다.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스라엘 백성은 오백 년 동안 안식년을 지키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강제로 그들을 안식을 시켰는데 그것이 바로 바벨론 칠십 년 생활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칠 년에 한 번씩, 육 년에 돌아오고 칠 년째 되는 날 반드시 그 땅을 쉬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땅에 대한 욕심으로 그 땅을 쉬지 않으니까 그렇게 오백 년 동안 그 땅을 놀리지 아니하고 쉬지, 쉬지 않고 자기의 욕심을 채우니까 하나님이 한꺼번에 그 오백 년의 안식, 안식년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함으로 인해서 칠십 년 동안 치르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년을 지키지 않았을까요? 뭐 간단하죠. 하나는 그 땅에서 나는 많은 농산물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내가 왜 이 땅을 쉬어? 이 땅을 농사 지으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데 일 년 동안 내가 왜 놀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창고를 가득 채우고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결국 안식년을 지키지 않았던 거죠. 두 번째로 안식년을 지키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만약 너희들이 안식년을 지키게 되면 하나님이 이 년 동안에 먹을 것을 주신다. 그러니까 육 년째 되는 해 하나님이 두 배의 소출을 준다라고 했던 그 약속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두 배의 소출을 준다 하더라도 그들은 그 두 배의 소출을 가지고 그 다음에 안식년을 준비하고 땅을 쉬게 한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그 땅에 농사를 또 지었던 거죠. 그러니 결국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라는 건 뭐예요? 내 욕심에서 나온 하나님의 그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그 언약을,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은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불신앙의 욕심에서 나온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끊임없는 욕심을 부리면 부릴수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거둬 가십니다.
많은 일을 해서 우리가 오랫동안 열심히 일하고 장사를 하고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내가 부자가 된다라고 여러분 착각하시면 곤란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건강으로 걷어가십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어떤 분이 그 말기 암에 걸려가지고 한번 기도를 제가 해드리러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 평생 동안 열심히 일하신 분이에요. 새벽부터 저녁까지 그 그로서리라 그러죠. 쉽게 말하면 한국의 큰 슈퍼마켓 같은 걸 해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신 분이에요. 정말 새벽 네 시 반부터 일어나서 물건 진열하고 그리고 문을 열고 밤 열한 시까지 일을 하고 그렇게 삼십 년을 넘게 <clears throat> 일을 해서 정말 커다란 저택도 사고 그리고 엄청나게 좋은 차도 사고 돈도 수백만 불을 벌어서 이제는 평생 동안 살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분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자기가 평생 편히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그때 덜컥 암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일 년을 못 넘기고 돌아가셨죠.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아플 줄 알았으면 좀 쉬면서 편하게 일할 걸. 결국은 자식들 좋은 일만 시키고 죽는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욕심에 스스로가 <clears throat> 빠진 겁니다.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밤 아홉 시까지 열 시까지 회사 일하고, 물론 그 회사 일 열심히 하는 거 좋지만 그것이 바로 우리의 가정을 무너뜨리고 우리 사회의 그 정상적인 삶을 무너뜨리는 사탄의 장난입니다. 우리의 선배들이, 우리의 부모들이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경제생활을 누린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 어떤 육체적인 풍요와 물질적인 풍요는 지금 누리고 있는지 모르지만 마음의 안식은 다 잊어버린 거죠. 어떤 게 더 중요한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루에 일곱 시간, 여덟 시간만 일해도 우리가 굶고 사는지. 저는 가끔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지금 젊은 아이들이 취직을 못한다고 계속 고민하고 걱정하는데, 지금 보면 우리 교회도 대기업 다니는 분들 이렇게 보고 있으면 밤 열 시 전에 퇴근하기 힘들거든요. 뭐 일이 있으면 또 토요일 날 출, 주일날도 막 출근해야 돼요. 그냥 간단하게 그분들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만 일 시키고 나머지 시간은 새로운 사람 뽑아서 일 시키면 되는데 그 월급 주기 아까워서 그렇게 시키지 않는 거죠. 수백억을 벌어도 수천억을 벌어도 여전히 그것을 아까워하는 겁니다.
결국 그러니까 그러한 악한 욕심이 서로가 서로를 망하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년을 지키지 못했던 이유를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열심히 산다라는 것, 우리가 말하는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라는 것이 무엇 때문인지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열심히 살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말의 중심을 잘 이해하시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것, 결국 나를 망친다라는 거죠. 그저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만 잘 지키면 사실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편하게 쉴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땅이 쉬면 누가 쉬어요? 내 육신도 쉬는 겁니다. 같은 안식을 누리는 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평생 동안 진짜 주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제가 말씀 정리할까요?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제가 선교사 중에 굉장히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이죠. 우리가 이제 선교의 아버지를 윌리엄 캐리라는 분을 인도의 선교사를 선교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허드슨 테일러는 그 선교를 아시아에 완전히 정착시킨 굉장히 대단한 분이죠. 예전에 그 선교사들은 중국을 선교할 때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중국부터 선교를 했는데 그 중국을 배 타고 다니면서 해안가만 선교를 했습니다. 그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했어요. 근데 이 최초로 이 허드슨 테일러가 내륙으로 들어가서 중국 그 본토를 선교하는 그런 놀라운 일을 이룬 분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내지 선교회라는 걸 만들었죠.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오엠에프가 바로 이 내지 선교회가 <clears throat> 만든 것입니다. 근데 이분이 그 중국 선교를 하면서 약 천 명 정도의 그 다른 선교사들을 키워서 파송을 합니다. 자기만 선교한 것이 아니라. 근데 이분의 선교 방법은 뭐냐면 중국 사람처럼 살자였어요. 그래서 자기도 똑같이 중국 사람처럼 머리를 변발을 하고 앞부분은 이렇게 깎고 기는, 뒤에는 길게 늘어뜨린 그런 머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양인이 그렇게 하니까 얼마나 신기했겠어요. 그러면서 중국 사람이 옷을 입고 중국 사람이 모자를 쓰고 그렇게 선교를 했습니다. 정말 그 중국 땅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었죠. 그를 시기하고 질투했던 선교사들이 야, 너는 체면도 없고 자존심도 없냐, 아무리 선교도 좋지만 어떻게 야만족의 머리를 하냐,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허드슨 테일러를 비난했습니다.
그렇지만 허드슨 테일러는 하나님의 말씀만 전해진다면 된다는 일념으로 자기가 비난을 받던 비웃음을 받던 상관없이 오직 그 일에만 매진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중국 본토 내륙에서 선교를 하다가 결국 제대로 영양 보충을 못해가지고 아내와 다섯 번째 아들이 영양실조로 걸리고 콜레라의 전염병에 걸려서 죽게 됩니다. 그러나 이 허드슨 테일러는 아내가 숨을 거두는 마지막 그 순간에 옆에서 무릎을 꿇고 드디어 우리 사랑하는 아내가 하나님께서 계신 영광의 자리로 가게 되었노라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그런 믿음도 보이게 되죠. 근데 이 허드슨 테일러의 가장 위대한 점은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일체 선교 모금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그 선교에 대한 정신을 가지고 도와주는 것에 대해서만 그 헌금을 받았지, 자기가 돌아다니면서 모금을 하거나 그렇게 기부운동을 벌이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 선교로서는 상상도 못하는 거죠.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와서 자기를 돕겠다고 기대, 기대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허드슨 테일러는 그 시간에 자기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 이렇게 물어봤죠. 아니, 당신이 하나님의 그 선교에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헌금하고 싶어하는 많은 영국 사람들이 있을 텐데 왜 그것을 당신은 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 허드슨 테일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돈을 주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입니다. 헌금을 많이 하게 되면 사람들은 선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돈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액수의 돈으로도 한 영혼을 구하지 못합니다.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헌신하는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후원할 재정은 절대로 부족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하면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 어, 이 허드슨 테일러의 위대한 철학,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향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할 때 하나님의 공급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이 말씀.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건 선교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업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직장을 다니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자녀를 키우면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이제 우리가 새생명 축제를 며칠 남겨놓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조건 없이 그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을 향하여 내 마음을 희생하고 내 삶을 그 사람들을 위하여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희생의 방법을 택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라는 방법을 택하신 이유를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완전히 벌거벗고 죽으신 그 십자가, 하나님이 오직 희생의 방법으로 그 십자가의 방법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사실은 우리도 그 방법 외에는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왜 망할 수밖에 없었나요? 왜 포로로 잡혀갈 수밖에 없었나요? 결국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자기의 마음을 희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누군들 희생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 역시 희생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내 자존심을 희생하고 하나님의 일만 잘 된다면 내 체면도 내 마음도 내 물질도 모든 것을 주님 앞에 희생하는 것. 그것 때문에 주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그것 때문에 주님의 영혼이 살아난다면 오늘 우리가 땅을 희생하고 그리고 나의 물질을 희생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더 큰 은혜와 복을 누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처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내가 지금 무엇을 희생하고 있는 것인가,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지금 무엇을 희생하고 있나를 생각하면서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복, 내가 이 희생을 해도 하나님은 이 년치의 농산물로 채우신다는 이 안식년의 믿음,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 귀한 삶을 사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시간 이 말씀 의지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십니다.
우리에게 환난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고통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희생으로 이 땅의 삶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정말 놀라운 복, 나를 향하여 준비하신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공급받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하여 하나님의 삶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결코 끊어지지 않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같이 한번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